이거 궁 다 쓴 거 아니야?
다 썼어. 어,
나 오두막. 이거 해안가 갈래.
나는
중앙이라서 큰 돌 갈게요.
짝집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봉봉이다. 봉봉이고 저한테 와요.
웃으니까, 웃으니까 약간 창피하잖아.
확인. <laughs>
웃으라고 한 거 아니었어?
어디야?
응.
짝집 아버지 그냥 한 말이야. 아무 생각 없이.
<laughs>
짝집 아버지?
아야.
오케이. 누구야, 누구야?
봉봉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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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봉.
빵빵,
아, 확인.
어,
빵,
봉봉.
봉봉이라 얘기했는데 지금.
빵.
음, 못 들었을 수도 있지. 왜 무안해주고 그래, 진짜.
누르 빨리 받아, 빨리 받아.
<laughs>
왜 이렇게 늦게 받아? 왜 이렇게 늦게 받아, 이거.
어, 진짜.
개 느려, 개 느려.
바로 받았는데. 어이가 없네.
정말.
<laughs>
아, 진짜. 이거 삽 하나 더 있지?
응?
응?
아, 놀래라, 플래시.
나이스 플래시.
바카디고.
나이스. 오,
어?
나이스. 뭐야, 개 잘해.
멋있어.
오예.
나도.
나이스.
아야.
까미.
한 번 더?
한 번 더?
근데 무리해도 내가 치료해줄게. 나 중앙이야.
폭탄 조심.
나이스. 뭐야, 무시무시.
우와. 뭐야, 뭐야, 뭐야. 아야.
무슨 구출 아니야.
아니야?
과연? 나이스.
오예, 무경구출!
개 잘해.
미쳤어. 대단해.
나이스, 칼샤.
나이스. 그러니까.
야,
봉봉 멘탈 꺼져버리고.
나이스.
와, 내 두 개까지 맞았으면은
나이스.
<laughs>
플래시 빠졌으니까 슈퍼도 나쁘지 않을지도?
<laughs> 받았어, 받았어.
멋있어. 뭐야, 미쳤어.
나이스.
왜 이렇게 잘해?
<laughs>
왜 이렇게 잘해?
오예.
반했어, 반했어, 반했어.
<laughs> 나 있다, 나 있다.
나이스.
미안, 없어.
오케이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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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충분했어.
시간 벌었다.
너, 뭐 돌리고 있었어, 페페?
<clears throat>
나 해안가 이거 아마 돌렸을 찬 언니 돌릴 거야.
내가 돌릴 거예요. 응.
이거 더블 보트 묶어줄래?
<laughs>
그래? 근데 나 아홉 시야.
음.
아, 하긴- 아니, 나 혼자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
이거 근데 두 개 새 건가요, 혹시?
중고 아니야?
나 혼자 구할 수 있어.
이게, 아,
아, 두, 하나 중고고 하나 새거.
새거구나.
응.
나이스.
어,
아이고, 까비.
괜찮, 괜찮. 나 어디로 갈까?
응, 판다, 판다에 누워봐.
근데 오케이.
응.
기아님 새 거 하나 잡아줘요.
아, 예쁘, 예쁘, 예쁘 던진다.
여기 제가 잡았어요.
어, 거기, 거기.
어.
응. 괜찮아, 괜찮아.
음, 뭐지? 나 기아님 분명 치료한 거 봤는데. <laughs>
<clears throat> 십이 잡으러 갈게요.
하긴.
아! 아, 네.
까비. <laughs>
아깝다.
기절, 기절.
라스트 새 거야?
응.
응.
아, 기아님한테 데려가요.
괜찮아.
아니네. 중앙이네.
여기 찌롱.
나이스.
풀 커버하자.
음.
일할래? 아, 언니. <laughs> 저기 풀피구나.
풀.
<laughs>
<laughs>
뭐냐? 아.
이거 예뻐.
음.
나
나이스.
<clears throat>
나이스.
아, 한 번만 뒤.
어, 혼자, 혼자 세상이
뭐야, 아무도 안 넘어와.
거기 포탈 있어.
됐다. <laughs> 나 넘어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아이고.
판자,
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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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다,
판다,
판자, 판자,
판다.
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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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다.
판자. 판자, 판자.
이거 힐 커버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십 초만, 십 초만, 십 초만, 십 초만.
그냥 내려줘.
신공이라, 신공이라.
아!
근데,
<laughs>
어, 기아님 바로 켜줘요.
안 켜져요. 이제 켤 수 있어요.
음.
어, 손절 빨리 가요?
아, 아홉 시지.
어, 나이스.
응.
나이스, 뭐야.
가자, 가자.
나이스!
나이스, 뭐야.
나이스.
미쳤어. 나이스.
나이스.
이걸 성공하라니?
나이스! <laughs>
예.
나이스. 아, 이거.
<laughs>
<laughs> 힘들었다.
미쳤다. 너무 좋았다.
와.
음.
응.